36번 보겠습니다. 삼각부등식이네요. 그러면은 이제 삼각부등식은 뭐 자연스럽게 무조건 뭘로 넘어갑니까? 그래프 이용해서 접근하셔야죠. 맞죠?
네.
근데 이거는 그 중에서도 상당히 토가 나오는 뭡니까? 치환해서 푸는 문제네. 치환하는 거는 나중에 우리가 다시 되돌려 주는 거 신경 써 주셔야 되고, 범위 신경 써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잔머리를 좀 굴려보면, 굴리지 맙시다. 자, 갈게요. 지금 x가 0과 파이 사이. 그러면 지금 sin 2x 더하기 3분의 파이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아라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2x 더하기 3분의 파이를 치환해야 됩니다. 그럼 sin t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아라. 그럼 t의 범위가 어떻게 돼요? 그럼 2x는 0과 2파이 사이니까, 맞죠? 거기다가 또 3분의 파이를 더했으니까 3분의 파이와 3분의 7파이 사이다 이렇게 됩니다. 동의합니까? 오케이? 그러면 사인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거 t축 이렇게 해서 사인을 넉넉하게 그릴게요. 이게 이만큼이 2파이잖아.
네.
왜 두리번거리노? 이해 안 되는 거 있어?
아니, 제가 뭐 실수했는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처음에 당시에 풀 때는 쌤이 아마 치환 안 했던 것 같아.
음,
자, 이렇게 됐죠. 그런데 범위는 3분의 파이부터 3분의 파이부터 3분의 7파이까지래요. 3분의 7파이까지만 그리래요. 그러면은 요렇게 되고 여기는 빵꾸뽕 뚫리고 요 빨간색 그래프 맞죠?
네.
요 빨간색 그래프만 됩니다. 그리고 3분의 파이 1대 이거 2분의 루트 3인 거 우리가 이미 알고 있고, 맞죠? 근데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아래요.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됐죠? 그러면은 여기랑 요 범위가 t의 범위가 여기잖아.
네.
맞죠? 그럼 여기가 얼마냐면 이것도 쉬워요. 180도에서 30도. 맞죠? 그러면은 파이에서 6분의 파이, 그러니까 6분의 7파이.
7파이.
요건 2파이에서 빠지니까 6분의 11파이 되겠죠.
6분의 11파이.
그러면 우리가 구해낸 t의 범위가 t는 6분의 7파이보다 크고 6분의 11파이보다 작다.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제 그건 우리가 구한 건 t의 범위고 필요한 거는 x의 범위잖아. 맞죠?
네.
그럼 t는 뭐였어요?
2x 플러스 3분의 파이였잖아. 여기다가 2x 플러스 3분의 파이 넣어가지고 x의 범위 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2x, 거의 6분의 2파이니까 6분의 9파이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이건 6분의 5파이.
5파이.
그 다음에 그럼 x는 12분의 9파이, 이거는 12분의 5파이가 되겠네.
아,
그러면 베타 빼기 알파, 이게 베타고 얘가 알파 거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12분의 4파이, 즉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
그래서 코사인 3분의 파이 하면 얼마 되겠어요? 2분의 1. 정답은 4번. 오케이?
네.
풀 깔끔하죠?
네.